안녕하십니까, 부동산티비 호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구미시 인의동 도로 이십 미터 접한 상가빌딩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당건물 전체 상가 건물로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로 회사 사옥이나 투자로 매입하셔도 되는 건물이라 판단됩니다. 현재 구미권에 대기업들이 파주 등으로 이전함으로 인하여 구미권의 건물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는 시점에 투자 시기가 아닌가 판단됩니다. 또한 당건물 이십 미터 도로 접한 건물로 건물 인근 시장성이 살아있는 위치에 있으며 가격이 낮게 나온 건물로 인수가 사억 삼천팔백만 원으로 살 수 있는 기회라 생각됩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백오 점 팔 평, 건물 면적 이백삼십오 점 육구 평, 준공일자 이천육 년 십이월 이십일일, 주차대수 네 대고요. 도로는 동 이십 미터 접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요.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일 층은 상가 두 가구가 입주해 있고요. 이 층도 상가 세 가구가 입주해 있습니다. 삼 층은 상가 두 가구가 입주해 있고요. 사 층도 상가 두 가구가 입주해 있습니다. 총 아홉 가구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십일억 원, 현재 융자 육억 원, 현 보증금이 육천이백만 원입니다. 인수가가 사억 삼천팔백만 원이고요. 현 월세가 사백사십오만 원 나오는 건물입니다. 현재 구미권에 대기업이 떠남으로 상가 건물의 가격이 최하점을 찍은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기업들이 구미의 투자 발표로 인하여 땅값도 올라가고 있는 시점으로 투자의 적기라 판단됩니다. 다른 상가 건물, 원룸 건물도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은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